우리 리더님, 저희는 나 없으면 말씀 형님. <laughs> 형님, 안녕하세요. 우리 락락 포엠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갑작스럽게 여러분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어, 저희 이렇게 뭐 연습하고 어, 여러 작업들 하다가 잠깐 쉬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오늘 갑작스럽게 브이 라이브를 켰습니다. 네. 아, 지금 많은 분들이 리더님을 찾고 계신데 우리 리더님 혹시 어디 가셨는지 아세요? 어디 가셨나요? 리더님, 어? 나오셨어요 어디 가셨지? 어? <laughs> 저형 저가 하려고 여기서 20분. 저가 저거, 저거 하려고 옆에서 20분 기다렸어요. 뭔가 방금 지나갔는데 뭐지? 이거 하시면 네. 20분 기다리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플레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가세요 <laughs> 네. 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식사는 하셨는지요? 아, 이게 반응이 없으니까. 네. 하셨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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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지금 커피도 드시고. <laughs> 아, 2290 4, 4분께서 지금 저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저희 지금 연습하다가 어, 오랜만에 또 브이라이브를 켰는데 그렇죠 그냥 켰습니다 네. 그냥 여러분 뭐하고 계신지 궁금해서 그냥 켰고요 뭐하고 계신지 <laughs> 연습하다가 이제 좀 쉬는 시간에 우리 지금 쉴 때가 아니다 <laughs> 응. 우리는 빨리 우리 라비 여러분들 만나야 된다 그렇죠 어, 지금 많은 분들이 천님 응. 벌써 반바지라고 하시네요 혹시 오늘 안주세요 지금 날씨 살짝 쌀쌀해져. 한 Oh, 종 e 리종 g 리 l e 입니다아우 알겠습니다. 제가지고이거 리허설 할때또이제또 네. 너무 좀 그래가지고 이불 드릴까 했는데. <웃음> 이불. 예, <laughs> 네, 이불 e e how to pre-order. I go. I have 가 o p a m m 지 I 지 e e 지 빨리 집에 가야 될것 같습니다. 뭔가 비가 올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비올때 여기 손목이 땡기거든요. 아, 네, 오늘 지금 아 진짜로 벌써? 네진짜 여기, 네, 여기 옛날에, 옛날에 어렸을 때 다쳤던 아, 기억이 있어가지고 아, 아. 지금도 어리신데? 지금 여기 보면 이게 심해지면 여기 이렇게 폴로 올라와요. 어, 진짜 올라왔는데? 네, 이게 왜, 왜 그러냐면 나도 아, 올라와 있는데. 안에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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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차? 더, 내가, 내가, 저는 좀 달라요. 그도라요라 아니에요. 저는 좀 달라요. 라 사람이라면 다 올라. 아 여기... 여기가 그 물이 차는 그게 있나봐요. 아 네, 그게 있대요 실제로. 그래서 이거 가서 주사로 뭐 빼라 했는데 실패했거든요. 아, 다그네 어, 어, 다르다니까요. 저희 저희 막내가 올라와. 막내가 벌써 이제 뼈에 물이 차고 지금 큰일 난. 그래 진짜, 진짜, 진짜 아팠어. <laughs> 어, 비올 때는 것 또, 것 또, 또 샤이닝을 또 이렇게 어, 여러분 들어야 어. 되는데 지금 빨리 샤이닝. 트시기 바랍니다 네, 샤이닝을 들으면서 같이 라이브 오늘 밤부터 비가 오네요 네, 여러분 우산에 있으십니까 응. 오 그렇겠죠 1 0시 밤부터 비가 와요 네 밤에 10시에 비가 와요 오, 그렇습니다 뭐 진짜 <laughs> 갑자기 저희가 했는데도 정말 많이 들어와 주셨네요 음. 그렇습니다 뭐 v라이브를 어, 사실 좀 자주 하고 싶은데 이게 참 그냥 자주 하겠습니다 <웃음> <웃음> 자주 해야 되는데. 네. 저 요즘 좀 너무 바빠가지고 아 네. 좀 이렇게 뜸은 뜸은 하고 있는데 뭐 그래도 조만간 또 저희 V 라이 저희 또 라디오 소식도 있으니까요 사연 많이 보내주시고 음. 또 많은 관심, 만감부 부탁드리 부탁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라디오가 좀 특별해지죠? 그렇죠. 어. 라디오가 이번에 또 약간 좀 특집 방송입니다. 네. 팬텀싱어 이제 음. 마지막 올스타전에 대한. 그런 것에 대한 질문들니까 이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 팬텀 싱어 올스타전 라포엠과 함께하는 뒷풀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laughs> 될것 같아요. 그럼 먹어도 돼요? 어 먹는 거 돼요. 같이 먹어도 돼요. 같이 저희 음식 시켜놓고 우리 배달 음식 시켜가지고 이렇게 같이 먹으면서 방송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우리 치킨 먹으러갈까요 우리도? 아 <laughs> 어, 좋죠. 아 좋습니다. 이빨이 안 끼게. 이빨도 <laughs> <잘. 웃음> 하나 시켜. 족발도 먹고, 고쌈도 응. 먹고, 치킨도 먹고, 당근도 먹고, 그래서 한... 족... 네. 족발도 먹고, 치킨도 먹고, <laughs> 또또또또또먹고 <laughs> 네. 또 네. 어제 네 먹고 먹고 또 먹고, 나같이 <laughs> 네. 먹고 어제 뭐잘 봤어요? 나같이 <laughs> 매체아 어... 어제 또 성훈이가 그렇죠 또 그렇죠. 최진호님과 네. 함께. 홍준. 아 홍준아. 홍준님과 <laughs> 함께 이렇게 했는데, 아유 저클 클라 클란. 네. 네, 감사합니다. 홍진호님과 <laughs> 함께, 최진호님과 함께 이렇게. 자꾸 방 진호가 그 자꾸 그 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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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생각나가지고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치하시면 안 돼요? 어. 네 그렇습니다. 근데 어제 또 스케줄을 또 했는데 어떠습니요네 그래, 어제 네. 정말 제가 오히려 정말 성덕이 되었던 날이었어요. 정말 오. 그래서 정말 정말 형이랑 같이 작업하고 싶었는데 하면서 더 많이 친해졌고 얘기도 진짜 많이 나눌 수 있었고 또 재원이 형이랑도 저희가 한번 작업을 했었는데 음. 또 어저께 작업하면서 <laughs> 진짜 좋았어요. 오랜만에 또 얘기들을 막 나누고 이래서 저희들끼리 또 다른 다시 또 조만간 모임을 가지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음. 잘 마무리했죠. 저희 그 호피폴라랑 또 같은 회사예요. 같은 또 같은 소속인데 저희가 이렇게 회사에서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은 정말 한두 번씩 이렇게 마주쳤거든요. 음. 마주쳤는데 또 개인적으로 뭐 친분이 있는 분 멤버들도 있고 한데 제가 기억나는 게 있죠. 저희가 그 팬텀싱어3 할때 네. 아, 저희가 결승전 아. 합주를 하고 있을 때 이제 합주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호피폴라 멤버분들이 그, 사, 그 앨범이 나와서 사인 CD를 이제 그 음악감독님한테 전달해 드리려고 방문을 잠깐 한 적이 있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때 저희가 이제 결승전을 하고 있었을 때였어요 그래서 준비를 하면서 그때 저희가 와 호피폴라다 하면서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그쪽에서 이제 호피폴라 멤버분들이 저에게 기를 딱주시고 하셨거든요. 화이팅 그렇죠. 하십시오, 화이팅. 그래서 네. 막 이렇게 했던 음, 음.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또 같은 또 가까운 데서 이렇게 또 같이 회사가 될줄 몰랐네요. 음. 그래서 또그것도 인연이 돼서 또 이렇게 같이 공연도 하고 너무 너무 또 좋은 진짜 것 같습니다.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네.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 또 막내 막내와 우리 또 기둥이가 또 조만간 음, 그렇죠. 어제 보니까 리허설 하셨던데 네 어제 이제 네. 첫 리허설을 하고 왔습니다. 네 그렇죠. 어떠셨나요? 네? <laughs> 어떠셨어요? 아, 오랜만에 응. 그 오케스트라랑 이렇게 합을 맞춰보니까 <laughs> 음. 하, 그 옛날에 학창시절 때그 딸렸던 그런 기억도 나고 너무너무 저는 음. 뭐 하면서 소름 이 돋았어요. 아, 진짜요? 응. 진짜요? 제가 이렇게 뒤에서 저도 이렇게 한 명씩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이렇게 응. 했었거든요. 와형 노래하는데 어 진짜 너무 잘하고 그 미어설을 <laughs> 하는데 응. 이게 응. 오케스트라가 한 그래도 좀 많으니까 네, 이렇게 맞아요. 싱어들이 이렇게 많이 마이크를 이렇게 대고 리허설 그 연습을 했거든요. 형딱 소리 내자마자 그 음영 조절하시는 분이 가서 너무 목소리가 너무 틀지 않아도 되겠다 하면서 그냥 내려버렸어. 오. 그 정도로 진짜 어제 보는데도 너무 형형 형 노래를 들으면서도 진짜 너무 많이 배웠고 그 순간에 아이고. 또 형의 그또 간만에 그런 아리아 오. 오페라 아리아를 제가 어제 들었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기대해 주셔도 될것 같고 <laughs> 저는 너무 떨리더라고요 아 <laughs> 네, 그러면 그러면 지금 이제 막내가 우리 네. 기둥이 이렇게 감상평을 해줬잖아요 네. 리허설평을 해줬는데 네. 또 반대로 기둥이가 막내가 어제 어떻게 리허설을 네. 했는지 감상평 한번 아 저는 말씀해 주시죠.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조금 늦었어요 아 지각하셨나요? 아한 5분 한 5분 정도 아. 제가 그랬는데 제가 뭐 앞에 일이 있어가지고 네네. 그 앞에 주차를 하고 올라가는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laughs> 아니 진짜? 주차장에서 들그 너무 과장 아니까 진짜 거짓말은 거기가 2층이었는데 진짜? 그 주차가 아. 이제 그 1층에 이제 그 공간 있잖아요. 아. 거기다 딱그차 내리자마자 뭐뭐 그러나 다 이런. <laughs> 아 어제 그래서 그 리허설 연습실을 다 천장이 지금 문제가 생겼다 금이 갔다고 이제 소문이 자자한데. 아 오케스트라가 딱 네. 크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서 진짜. 그런 거 같고 네 오케스트라가 너무 잘하시고 네. 또 이렇게 지휘자님이랑 제가 사실. <laughs> 펴라서 첫 협연을 그 지휘자님과 했었어요. 아, 오, 세라도. 네, 태어나, 태어나. 첫 협연을. 태어나, 태어나. 어, 그게 제가 스물 세살 때였나? 오. 네, 실제로 네 그분과 이렇게 했었는데 너무 이렇게 잘해주시고 배려 많이 해주시고 너무 잘 챙겨주셔서 이제 진짜 많이 긴장은 됐지만 또 굉장히 소중한 근데 그럼 또 오랜만에 이렇게 한 배연. <laughs> 아니 되게 감회가 남달랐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20대 초반에 정말 학창 학, 학부생 때 학부생 때 그쵸. 했었던 건데 네. 이번에 지금 또 이렇게 딱맞아 어른이 돼서 이제 네. 이제 나이가 이제 어른이잖아요. 그때는 학생이었고 음. 저 어른이죠. 했 음. 만났는데 그때도 좋은 지휘자 선생님 또 좋은 말을 좀또 많이 해줬나요? 끝나고자마자 브라보. 와. 그냥 끝나고 항상 브라보. 너무 잘해줘서 아. 고맙다. 그래서 저, 저 노라는 사람으로서 되게 힘도 많이 됐고. 네, 그랬습니다. 하이들도 어... 이제 또 지금 공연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그쵸. 아니 뭐 준비하고 있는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태진이가 참 스위트하더라고요. 아, 어 아, 스콘이 맛있다고 확 스콘 집 가서 꼭 성훈이랑 채훈이 이거 먹여야 된다. 그래서 스콘 맛집을 대거 가가지고 제가 가가지고 제가 이제 단걸안 좋아하는데 근데 태진 씨가 좀 재밌는 게 스콘을 안 좋아한대요. 근데 스콘 집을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맞아. 왜 가자고 하지? 근데 자기는 스콘을 안 좋아하는데 진짜 이집 스콘은 너무 맛있어서 진짜 이건 꼭 먹어야 된다 오. 그래서 그때 성훈이랑 같이 이제 셋이서 스콘집을 가가지고 먹었는데 와 정말 셋이서 그냥 순삭 시켰습니다 스콘집이라는게 너무 웃기다 그쵸? 맞죠? 아, 스콘집 맞잖아요 스콘. 그냥, 그냥 카페같은데 카페? 스콘? 카페인... 카페 스콘도 맛봤 <laughs> <바, 바>, <laughs> 근데 메인이 스콘이었어. 어. 메인이 스콘. 거기 가면은 주문을 하면 스콘치. 한 20분 30분은 기다리면 거기서 현장에서 직접 맞아요. 바로 만드는 정말 따끈따끈한 스콘 했는데. 그리고 요즘에 또 성훈이가 또 베이글남으로 또 되게 저희 저한테 또 장안의 화제인데 그렇게 베이글을 먹어요. 이 카, 진짜 그 여러분 그 커피를 항상 이렇게 <laughs> 연습실 오면 <laughs> 이거 알죠 성훈이가 커피를 항상 카톡으로 오기 전에 이렇게 말해. 형 커피 먹을 사람 이러면 어나 먹을게 먹을게 하면 사오잖아요. 그럼 커피를 딱 들고 입에 베이글 딱 물고 이러고 다 베이글 탁, 물고 가니까 파리지행, 딱 물고 와. 니까 파리징 와가지고 탁 하는데 저는 그거 보면서 정말 그렇죠 그렇게 이게 베이글을 이렇게 물고 있는데 <laughs> 와 여기가 파리인지 스위스인지 정말 어, 분간이 안갈 정도로 되게 그런데 베이글 왜 그렇게 베이글을 요즘에 드시는지 아니. 네. 왜 베이글 먹는 게왜 <laughs> 이상한 건가? <laughs> 베이글, 베이글, 와플 이렇게 아니 많이 대학교 얘기해요. 다닐 때 대학교 다닐 때 저희는 그 학교 매점이나 식당이 크지 않았어 가지고 그 베이글로 약간 밥 먹고 이랬던 허기를 데, 허기 채우고 어... 이랬었던 거 같아 근데 그게 약간 습관이 돼서 그냥 커피랑 먹기 편한 커피랑 밥을 같이 먹을 순 없으니까 커피 마실 때 저는 베이글 아니면 그런 거 그래서 저희한테 이제 베이글 남으로 아, 공식 등록이 됐습니다. 크림치도 발라서 주면. 어, 어, 어 크렌치도 먹는데, 이제 어떤 날은 발라 먹고 어떤 날은 약간 좀 너무 그 이게 살찌지 않을까. 그래서 또 어떤 날은 빼고 이러는데 베이글 음. 요즘에. 맛있죠, 괜찮죠. 필라델피아요, 아니면은 뭐 그냥 크레치즈. <laughs> 아, 또이게 음식에 또조회가 있는지. 그럼요, 그 필라델피아가 가장 좋아요. 오, 네, 다, 다음에 같이 한번 베이글 먹으러 괜찮죠? 가시죠. 괜찮죠, 괜찮죠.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좋죠, <laughs> 어. 좋죠. 그리고 또 그렇습니다. 오늘 같은 이런 날씨에는 사실 에스프레소를 마셔야 되는 날이죠, 알죠? 아, 이 에스프레... 유학파들이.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정말 <laughs> 그 유학을 해서 아니고 저는 딱 마시면 갑자기 기분이 딱 올라가요. 음, 뭐, 그럼요. 근데, 뭐... 근데 예전에 제가 에스프레소 마시니까 기분이가 약간. 또 어, 내가 뭐 갑자기 응. 기훈이가 막 에스프레소 마신다고 간데 막 뭐라 그러고 아니에요. 그 저는 <laughs> 유학한 사람들은 좀 달라요. 와, <laughs> 어? 지금 무시하시는 건가까 <laughs> 유학을 꽤 오래했잖아요. 아니 저는 그 유학에는 상관없어요. <laughs> 저는, <laughs> 저는 원래 아니 대학교 다닐 때도 매일은 아닌데 처음에 이게 너무 써서 못 먹었는데 이게 맛을 느끼는 게 아니고 아. 그딱 마시면 이 갑자기 에너지가 생겨서 이좀 이렇게 다운됐던 아. 게 약간 업되는 느낌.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것 때문에 사실 노래 하시거나 기하시는 분들 그 드시는 분들 있으시거든요. 최성훈 카운터 테너 최성훈 베이글과 에스프레소를 즐겨 마셔. 그렇지만 요즘에 요즘에 해야지. 제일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뭔지 아시죠 다들? 옥수수. 아 진짜 제가 요즘에 옥수수를 옥수수 진짜 볼까요? 옥수수 남입니다 어. 옥수수 <laughs> 제가 진짜 옥수수 너무 좋아해서 옥수수는 칼로리가 높나요? 높죠? 높죠? 아 높죠 근데 옥수수가 너무 맛있어서 제가 딱 사는 그 곳이 있거든요 그 분께 가서 제가 딱 사서 오는데 딱두 개를 사서 오면 아 이거는 하나는 뭐 저녁에 먹어야겠다 아니면 하나는 안먹어야 돼. 내일 먹어야지 이랬는데 그자리서 음, 아, 너무 다먹어 아니 그 옥수수 집이 어딘지를 제가 이제 그때 성훈이를 이제 내려, 집에 내려다 주면서 가는데 자꾸 골목으로 들어가세요. 그래서 갔는데 이거 왜 얘가 왜 집에서 안 내리고 왜딴 데서 내리지니까 그러니까 옥수수를 사야 된대요. 그래서 <laughs> 갔는데 와 흔히 말하는 피켓팅이라고 하죠. 옥수수 피켓팅을 하고 있더라고 갔더니 딱 내려줬더니 카톡이 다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 진짜 다 팔렸어요. 뭐 이런 거다 팔렸다. 이미 이미 솔드 아웃된 거예요. 그래서 되게 치열하게 옥수수를, 맞아, 옥수수를 이렇게, 사야 되고 진짜 네. 거기 옥수수가 진짜 많이 어요 아, 네? 내가 민성이한테도 제가 한번 사도 사뒀, 사줬거든요. 아, 제가 저번에 음. 그 연습 이제 제가 좀 늦어가지고 형한테 이제 옥수수를 사드렸거든요. 음. 한번 그 포크 아 맞아 전용 아, 네. 이게 있더라고 그거 사기 전에 또 아, 맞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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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아, 번씩 했근는데형 표정이 거의 뭐 저희 팀 결성될 때 있잖아요. <웃음> <웃음> 그때보다 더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옥수수를 아 요즘에 진짜 옥수수가 진짜 이렇게 맛 있을 수가 없어. 어, 한번 먹어봐야 돼. 그리고 밤도 그 에어프라이 돌리잖아요. 음. 우아마. <laughs> 어, 아니 뭐 혹시 마. 뭐 당근은 뭐 이렇게 드실 생각 없나요? <laughs> 당근? 아전 당근은 사실 눈에 좋고 별로, 별로 좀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전 네. 그 생각... 익혀서 먹어야 지생 당근 별로 안 좋아해요. 기훈이는 옥수수 한한 번에 한 스무 개는 먹을 수 있잖아요. 일단 한 번. 한번 먹어보지 나가. 저 옥수수 안 먹었지 엄청 오래돼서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 성훈이가 네. 어, 사온 옥수수를 한번 이렇게. 네 한번 먹어. 보고 진짜 맛있겠다. 2 0 개를 사오면 응. 기훈이가 다 먹을 거니까. 오, 맛있을 그래. 것 같네. 응. 그렇습니다. 뭐 먹는 게 없지. 뭐 어쨌든 저희는 뭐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지내고 있고 어 이제 성남에서 이제 5월 1일날에 성남 성남에서 또 우리 이제 콘서트가 <laughs> 네. 준비돼 있고 그리고 어 또한 하루 이틀 있다가 또 저희 또 예술회전당에서 또 이렇게 콘서트가 있습니다. 저희 위해서 각자 열심히 연습하고 있고 또 내시서도 저희 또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는데. 그렇죠. 제가 들고 있는 게 어. 뭘까요? 이 이게 뭔가, 뭔가요? 뭔가 공부하는 거같 퀴즈 내야 될것 같은데. 이게 말해이 <laughs> 약간 비치는데. 음, 말 잠깐만요. 이거 뭔가요? 아, 여기아스안 돼요. 아, 안 돼요. 안 돼스파 네. 이게그 저희 벌써 지금 지금 저리죠 네. 네. 아 이거 멈추면 보이나? 아안 보이지. 보이지. 아니, 안 보여. 설마 그게 보이겠어? 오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저희 또 엄청난 또 저희 좋은 따끈따끈한 또 이렇게 소식 저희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또 어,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저희 뭐 단독 콘서트도 지금 또 찾아 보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예. 어, 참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거의 네. 찾았죠. 거의 뭐. 응. 그렇죠. 이제 어, 뭐좀 <laughs> 시국이 좀 이제 추이를 보면서 <laughs> 무리 없이 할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으니까요. 응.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우리 좀 댓글을 좀 읽으면서 우리 팬분들과 마지막으로 한번 응. 소통을 하고 저희 다시 연습해야죠. 네 그렇죠. 민성스 사랑해. 나도. <웃음> <웃음> 네. 저희 앞으로 콘서트들이 많이 준비되어 가고 있죠. 네, 앞으로 그렇죠. 콘서트들이 콘서트. 많이 되 있고 거의 지금 일정들이 많이 정해지면서 올라오고 있어요. 네. 이것들을 음. 좀 조합해서 이제 또 말씀을 드려야 되고 그리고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취소되고 막 이러니까 저희가 좀 최대한 신중하게 정해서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잘 음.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주 만날 수 있어요. 예. 네. 어, 이게 안 보이네요. 음. 동당콘 기대돼요. 아 어, 저도 기대되고 와, 일단 굉장히 설레고 또 음. 떨리기도 하고 그러고 음. 네. 오랜만 아, 제가 또 연습할 때 얼마 전에 제가 사진 올렸잖아요. 둘이 이제 연습을 하고 있는데 정말 진짜 합주실이 진짜 터지는 줄 알고 놀래서 사진 몇장찍자가 제가 도망갔습니다. <laughs> 오 정말 엄청납니다 여러분. 꼭 보시길 바랍니다. 아그두 분은 무무를 안 하시네요. 요즘 저는 이제 신세대라서 이 무물이 오, 너무 재밌더라고요 무물 <laughs> 무물 재밌죠. 예. 네. 저는 아, 사실 진짜 저는 스토리 올리는 것도 맞아 진짜 많이 한 거지. 아니 그 어렵더라고요. 아 맞아. 그러니까 제가 또, 형님한테 아. 처음 여쭤보고 막 스토리 올리고 이랬는데 그막 맞아 맞아. 옛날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오피셜 라피엠에서 올려주시면 이제 그거 그대로 가져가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해서 딱 올리고 이랬는데 그 태그가 안 되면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 맞아 바, 맞아. 그래서 음, 제가 직접. 근데 이거 태그 안돼 있으면 스토리 어떻게 올려요? 그거 저는 캡쳐에서, 모스 모스지기님한테 연락해서 그거 뭐 형님들 이거 사진 아, 주실 수 있냐. 그올요 받고 돼. 이렇게 올리고 있거든요. 아니 진짜 나도 보니까 나, 나가 태그 안돼 있으면 나가 스토리, 스토리에 이거 추가가 안 되는 거 <laughs> 나갈게요. 그래서, <laughs> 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나가, 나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나가. 그래서, 왜, 왜. <laughs> 저는 이제. 그래서 기훈이 모를 생각했어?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 그러니까 저는 이제 SNS의 거의 SNS의 제왕이기 때문에 네. SNS 활발히 하는 성격이고. 기훈이 몸으로 하면 재밌을 거야. 기훈이 같은 경우는 평소에 원래 평소에 핸드폰 SNS 잘안 하니까 그래서 그냥 근데, 근데 뭐 요즘에 그래도 좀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제가 볼때 기훈이 하면은 그거 하나 올리는데 한 시간 걸려. 맞아 맞아. <laughs> 한번 해봐, 한번 해보고 다음에 형님들 하실 때 네. 구, 괜찮으시면 구경 한번 해보고 <웃음> <웃음> 어떻게 하는지 <laughs> 어떻게 하는지 <laughs> 이렇게 좀 보고 익힌 다음에 아, 네 이게 진짜 지훈이 무물은 집에서 하지 마시고 연습실에 네. 여청 보셨는데 <laughs> 제가 담을 못드리는게 그게 뭐블리스트 아, 그게 아, 네. 진짜 많이 와요 네. 맞아 맞아 질문들이 음, 엄청 많이 와요. 어 그러면 형님들 제 거는 어떻게 보셨어요? 아 그거 아, 친구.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뭐라고 말로 막 말로가 되시면 그게 상단에 떠요. 네. 어. 이렇게 우선 순위로 나와요. 아나그할말 있어요. 갑자기 생각났다. 네. <laughs> 남자 제일 혼자 살것 같은 사람은요. 예요. 그 그거 저는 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형님들 그때 저왜왜 왜 그렇게 생각하시지? 어? 서, 솔직히 저는 뭐서문 형님이야. 워낙 살, 뭐 혼자서 이렇게 많이 해 드시고 잘 챙겨 드시고 괜찮. 아 이 저는 민성이라 하면 응. 저는 제가 좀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아니야, 근데 민성이 깨끗하고 엄청 잘 정리하고 살지. 그럼요. 그럼 그럼 저는 하면... 정리를 안 해요? 아니요, 정리하는 엄청 정, 정리하는. 엄청 정리하는데 네. 정리할 게 없죠. 그러니까 기훈이 <laughs> 제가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왜 그랬냐면 저희가 기훈이 집 놀러 갔잖아요. 놀러 갔는데 <laughs> 없어요. 아무것도, <laughs> 집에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근데 기훈이는 이걸 선호하더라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laughs> 아무것도 없어. 근데 민석이 형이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놀러 왔을 때 이렇게 편의점에 들러서 이렇게, 이렇게 끓인 레모 라면을 <laughs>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먹자고 이러면서 그러시던데 집에 사실 뭐해 먹는 걸 제가 정말 싫어요. 왜냐면 이렇게 집에 이렇게 냄새나고 이러면 음식물 냄새나고 이러는 게 너무 싫어서 저는 대부분 이렇게 시켜 먹거나 밖에서 먹거든요. 그래서 형엄한테 대신 죄송했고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막 혼자 사는다는 의미가 막 지저분하고 막 그런 아, 의미가 아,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그런 그건 아니고 그네 맞아요 집에 뭐가 없어요 안 해요 저는 뭐가. 저는 뭐 지저분하다는 말은 전혀 안 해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고 아, 그렇고 아, 그렇고 아, 그렇고 안 해요 저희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네. 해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그 남자 이렇게 혼자 산다는 남자 그거. 혼자 사는 분들 엄청 잘잘 해놓고 네. 사세요 그래서 저는 형보단 제가 나을 것 같아서 얘기했 미안해 요 냄비가 없어요 <laughs> 아, 일단 일단 <laughs> 아니, 어쨌든 아니, 아니, 기운이 기운이 집에는 정말 하얀 벽과 <laughs> 하얀 바닥과 기운통하에 막 뭐가 많고 네. 이런 걸좀 자기가 그 네. 선호하지 않더라고요. 되게 깔끔하게 최대한 없이 맞아요. 정말 집에 뭐가 있는 걸딱 하는, 거를 하는 스타일이라서 네. 뭘 많아지는 걸딱 선호하지 않더라고. 자기 네. 원하는 것만 딱. 집이 너무 벽지도 하고 파도 그다뭐 가구도 하얗고다하얀데 하얗고, 본인만 까매요. <웃음> 옷을 <웃음> 본인만 까매. 그러니까. 그러 정말 와, 세상의 중심에 내가 있다. 아. 내가 박기훈이다 이런 느낌. <laughs> 그래서 정말 그래서 나는 그래서 와 진짜 기훈이 정말 혼자 사는 정말 나 혼자 살구나. 소파, 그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소파가 하나가 있는데 그것도 하얘요. 그거 사이즈 제가 이거는 최훈이한테 죄송해가지고 거기 아 놀러 왔는데 저는 거기에 머리부터 발까지 딱 들어가면 저한테 딱 맞아요. 그 앞뒤 길이를 제가 맞춰서 제가 샀거든요. 내려가 목이니까 좀 누워있는데도 좀죄송하라 네. 누워, 누웠는데 <laughs> 형 여기 편하게 누웠어요 서어 해서, 해서 누웠는데 뭐 얼굴이 이렇게 돼있고 <laughs> 발이 이렇게 꺾여가지고 어. <laughs> 저한테는 네. 좀 맞아가지고 네그 네, 그런데 어쨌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나 혼자 산다 꼭 출연하면은 진짜 대박 날것 같아요 <laughs> 나 혼자 산다에 꼭 우리 불꽃해나 추천. 꼭나 <laughs> 혼자 산다. 진짜 사람들 진짜 많이 나 혼자 많이 같은데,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저는 요즘은 또 냄비도 사서 이렇게 라면도 끓여 먹고 아, 네. 노력하고 있어요. 근데 뭐. 라면 먹지 말고 이제 좀 몸에 좋은 거 그래요. 네. 좀 챙겨 네. 드시길 바래요. 알겠습니다. 네도 네. 조만간 꼭 네. 이제 무물을 하신다는. 그래. 네 그리고 몸무를. 네 뭐고 그리고 형님은 저 다섯 살 그거 그거랑. 기훈이 다섯명 그 형님 선택을 그 그러니까 아예 하나를 하셨대요? 안 보는 척 하면서 다 보고 있었네 아, 채훈이 형은 아예 저랑 다 데리고 산다고 네. 했던 걸아 그때 내가 질문을 이해를 잘못 해가지고 <laughs> 다섯 살 기훈이랑 기훈이 다섯 명이었나? 음. 이렇게 했는데 나는 그거를 잘못 이해해가지고 네. 이제 열 명을 다데열 어, 명을 다 합쳐서 그냥 우와. 이렇게 했죠 근데 그게 따지고 보면 여섯 명인 거죠? 아, 그렇죠, 아, 그렇죠. <laughs> 근데 형님은 뭐 선택하셨지? 아, 난 다섯 살 기훈 아, 이유가 뭐예 지금 뭐 명. 많이 그런 거 하고 지금 뭐. 다섯 명은 <laughs> 기훈이 다섯 명 다섯 명은 좀 어려워 기훈이 다섯 명이면 <웃음> <웃음> 형 아니 형님한테 질문을 <laughs> 형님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기훈이 다섯 명 <laughs> 기훈이 다섯 명 다섯 살 기훈이 다섯 응. 살와 다섯 살, <laughs> 살 기훈이랑 기훈이 <laughs> 다섯, 다섯 명, <웃음> 다섯 <웃음> 다섯 명. <laughs> 일단 나 같으면은 현실적으로 시, <laughs> 식비가 식비덜 드는 거 <laughs> 그렇게 선택을 해야 될것 같아요 <laughs> 기훈이 다섯 명이면은 한달 식대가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수옥 날것 같습니다. 아저좀 많이 나오긴 하죠. 아, 재밌요 네. 어쨌든 뭐. 이제 기훈이의 무물도 응. 열릴 것 같다는 예정. 형은 어, 어떻게 하지? 무물은. 그데뭐 무물은 <laughs> 하고 싶으면 하는 거니까. 뭐 절대. 맞아. 기훈이 하는. 맞아. 하고 싶으면 <laughs> 하는 거니까. 형님 먼저 하실래요, 쟤나? 그 아, 저 먼저. 아 저는 <laughs> 한번 공부하고 뭐 해볼게요. 뭐 말씀. 저는 사실 무물이랑 저는 다른 것들을 지금 컨텐츠로 준비 중이라서. 아. 저 컨텐츠 저 하나 추천해보고 싶어요. 뭐요? 제가 형님한테 살짝 말씀드렸었는데, 어, 우리가 그, 우리 그때 퀴즈 한거 있잖아요. 그, 신조 이런 거좀 아 약하니까, 어, 좀 뭐라 해야 될까. 기본! 우리가 공부를 한거 중에서 그런 퀴즈를 내서, 상식이요? 저는. 상식이요? 상식 퀴즈? 네, 그런 거를 저는 한번 해보고 싶어요. 요 본인이 본인이 지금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하죠. <laughs> 하자. 그때 저한테도 그저 역사 역사 공부를 하자. 아 역사 좋죠 네. 좋다 좋다. 역사 공부하자. 역사 그러면 이런 컨텐츠는 그런... 나중에 기훈이 혼자 제가 딱 혼자 모시고 <laughs> 기훈이의 모든 상식을 여러분들이 알수 있게 기훈이를 위한 컨텐츠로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하자 <laughs> 알겠습니다. 좋은 <웃음> 방식이고 차이나는 클래스 네. 빨리 박기훈 <laughs> 섭외하셔서 그 역사 역사 강의에 또 이렇게 또 섭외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어쨌든 오늘. 저희가 쉬는 시간에 잠깐 이렇게 브이라이브 켜서 좀 약간 횡설수설한 것 같은데 맞죠? 어쨌든 뭐 잠시나마 여러분들이 즐거우셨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웃음> 네. <웃음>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가 <laughs> 네, 그, 어, 이제 어, <laughs> 갑자기, 어, 갑자기 <laughs> 마무리를 하려니까 <laughs> 네 갑자기 이제, 이제 연주 준비하고 있고 라포엠으로서 어, 항상 이렇게 음. 네. 더그 후에는 또 이제 또 다른 것들을 많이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어 응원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 이제 정말 5월 1일 그리고 이제 5월 4일 저희 콘서트 공연 있으니깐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 이후로도 저희도 계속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 있으니깐요. 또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은 오후 보내시길 바라고 지금까지 저희는 라 호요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바지 네.